그 다음에 인덱스 및 해싱을 보자고. 인덱스 및 해싱. 뭐 그렇게 많이 나오는 부분은 아니지만 먼저 인덱스부터, 인덱스 색인이라고 하죠. 네, 색인. 해석을 해서 또는 목차다 이렇게 얘기해도 됩니다. 목차. 그러니까 책 있죠, 책. 책의 맨 앞에 목차 있잖아. 그 목차를 색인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그 목차에 해당하는 개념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인덱스는 뭐를 제공하는 거냐면 접근 경로를 제공하는 거예요. 접근 경로. 여러분 접근 경로 알죠? 슈퍼에 갔을 때 접근 경로 제공하려면 어떻게 해요? 전부 통로 만드는 거야. 그러니까 그 물건까지 또는 내가 해당 자료가 있으면 그 해당 자료까지 어떻게 접근할 것인지를 제공한다는 얘기야. 누가? 인덱스가. 그럼 인덱스가 있는 거와 없는 건 어떻게 돼요? 상당히 차이가 있지. 인덱스가 없을 때는 맨 앞에 있는 자료부터 하나씩 이렇게 다 뒤져가야 되잖아. 그치? 인덱스가 있으면 바로 그 자료가 있는 위치로 우리가 바로 직행으로 갈 수 있고, 그래서 빠른 접근을 보장할 수 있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인덱스는 전부 어떻게 돼? 정렬되어 있어야 됩니다. 인덱스는 무조건 정렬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것들 알아두시고요. 이 인덱스에선 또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이 B-tree라는 개념에 대해서 좀 알아야 되고, B-tree. B-tree가 뭔지, 그 다음 B 플러스 트리가 뭔지, B 플러스 트리, 그 다음에 try라는 개념 좀 알아두시고, trie. 차이가 뭐냐, 이게. 그러니까 인덱스를 만들 때 B-tree 개념으로 만들 건지, B 플러스 트리 개념으로 만들 것인지, 뭐 trie 개념으로 만들 것인지, 그죠? 예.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방식은 B-tree 방식이 이제 가장 많죠. 인덱스 중에서. 인덱스 구조 중에서 가장 많이 쓰는 방식은 이제 B-tree 방식입니다. 물론 B 플러스 트리도 쓰고 trie도 쓰는데 B-tree 방식이 이제 가장 많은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어쨌든 B-tree는 뭐냐면 단노드가 이제 같은 레벨에 있다 그래서 이제 B-tree다 이렇게 부르는데, 예를 들어서 어떻게 돼? 키값이 여기 F가 있다고 가정합시다. F. 응? F하고 G가 있어. G. H, I, J, K 뭐 이 정도 K까지. 그럼 하나의 노드의 키값을 하나만 집어넣어야 된다는 개념은 어떻게 돼요? 없죠. 하나의 노드에 여러 개의 키값을 집어넣을 수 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같은 레벨에 있는 게 상당히 많을 수도 있단 말이지. 네.
그러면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떻게 키값, 이 F라는 키값, K라는 키값 이 두 개가 하나의 노드에 이렇게 있다고 가정했을 때 이거와 이거보다 더 작은 놈은 이쪽에 이렇게 매달고, 그러니까 F보다 작은 놈은 여기다 매달고 F에서부터 K 사이의 값은 여기도, 그 다음에 K보다 큰 놈은 여기다 매달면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하나의 노드의 키값을 하나만 집어낸다는 이런 원칙은 여러분들 버려라 이런 얘기지. 그럼 이렇게 해서 만들었다면 전부 이렇게 만들어줘야 돼. 생김새는 또 구조는 똑같아야 되기 때문에. 그럼 F보다 작은 놈 하면 여기 예를 들어서 A, B, C, 뭐 C고 G, H, A, B, C, D, E 뭐 여기 D라고 가정하면 C, B고 여기가 B, D 이렇게 돼 있다. 그럼 여기가 예를 들어서 여기에 100번지에 있다면, 그죠? 이 100번지에 있다면 여기에는 100번지를 집어넣어서 얘를 가리키게 만들어줘야 되겠지, 여기에. 이렇게. 어차피 linked list로 저장을 해야 되니까, 그죠? 예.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 여기 또 있다면 여기에 이렇게 해서 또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그죠? 예. F에서부터 K 사이 F, G, H, 여기는 H가 들어있고, I, J, 여기는 J. 그죠? 이렇게 들어있다면 여기가 200번지다 그랬어요. 200번지. 여기가 200번지다 그랬으면 여기는 200번지를 집어넣어서 200번지를 집어넣어서 여기를 가리켜 이렇게 만들어야 되겠지, 그지? 예. 그럼 여기에 이거보다 더 작은 데 여기 A가 있다고 하자. A가. 그죠? 예. A가 있고요. B가 있다래. B. 그죠? 그죠? 예. A가 있고 B가 있고. 그죠? 예. 얘는 뭐 더 이상 이게 단노드면 더 이상 필요 없으니까 필요 없겠지. 예. A가 있고 여기 B, B, C, C는 여기 있고요. C, D, E, E는 여기 있다. 이렇게 해갖고 E. 이렇게. 그럼 여기에 뭐 300번지, 여기에 400번지, 여기가 500번지 했으면 여기는 어떻게 돼요? 300번지가 들어가서 누굴 가리키는 거야? 얘를 가리키는 거고, 여기는 400번지가 들어가서 얘를 가리키겠죠? 여기는 500번지가 들어가서 얘를 가리키는 거예요. 이렇게 돼 있죠. 물론 여기도 이제 다 연결돼 있습니다. 그죠? 여기도 이렇게, 예, 다 연결돼 있죠. 쭉 연결이 돼 있을 거야. 그죠? 예, 그럼 이 레벨이 같은 레벨이 돼. 이 단노드라 그러죠? 이걸 단노드. 더 이상 자식이 없는 노드를 우리가 뭐라고 부른다? 단노드다 이렇게 부른다. 더 이상 뭐가 없다? 자식이 없다. 그래서 단노드다 이렇게 부른다는 얘기야. 그럼 이렇게 단노드는 같은 레벨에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같은 레벨. 더 밑으로 내려간 건 있으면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있으면 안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돼? 예, 이 인덱스 만들 때, 즉 목차 만들 때 이 들쑥날쑥하면 절대 안 된다면 같은 레벨에 쫙 있어야 된다. 그렇지? 예. 그래서 단노드는 같은 레벨에 있어야 된다. 확실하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럼 중요한 건 뭐냐면 이게 키값이면 실제 데이터베이스를 가리키는 건 이 옆에 있겠지. 페이지를 가리킨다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될 거야. 그지? 여기에 페이지를 가리키는 건 여기 옆에 있단 말이야. 여기. 그죠? 이게 페이지를 가리키는 거야. 여기 데이터베이스의 내용이 여기에 쫙 들어있다면 이 데이터베이스 번지를 가리키는 건 어느 위치에 있다. 이 키값과 관련된 데이터가 어느 위치에 있다는 건 여기 있습니다. 이 K값과 관련된 건 어디에 있다. 이렇게 이제 써주는 건 여기 있겠지. 그죠? 쭉 여기 들어있습니다. 그죠? 네. 옆에 있단 말이에요. 여기. 그죠? 네. 즉 얘는 어떻게 돼요? 얘는 중위 검색을 해야 된다는 얘기야. 여기도 페이지 수가 있고 여기도 페이지 수가 있고 여기도 페이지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보다 이거는 더 큰 레벨의 뭐야, 제목이잖아. 이제 여러분들이 뭐 목차를 본다면 얘가 장, 이게 장에 해당한다면 얘는 절에 해당하고 얘는 소제목에 해당했지. 맨날 소제목. 이 정도에 해당한다는 얘기야. 그죠? 그럼 몇 장에 몇 절, 1절, 2절 이렇게 나가죠. 그죠? 1절, 2절. 그죠? 이거 마찬가지야. 여기도 1, 2, 3, 4 이렇게 쭉 나가는 거야. 1절에 1, 2, 3, 2절에 1, 2, 3 이런 식으로. 예. 그러면 뭐에도 장에도 제목이 있어요. 1장에도 여기 제목이 있는 거, 여기에 페이지 수가 있어요. 몇 페이지에 있다고. 절에도 여기가 몇 페이지에 있다라는 식으로 다 써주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얘는 실제 데이터베이스에 모두 접근하기 위해서는 무슨 검색을 해야 돼? 중위 검색을 해야 된다. 그치? 근노드에서부터 검색을 해서 가야 된단 말이야. 그래야 전부 접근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그죠? 이런 걸 우리가 뭐라고 한다는 얘기야? B-tree다. 예. 그럼 이 B-tree는 하나의 노드 안에서는 전부 어떻게 돼? 오름차순 정렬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FK 이렇게 돼 있지 K가 여기 먼저 오고 F가 나중에 오고 이런 거 아니야. 전부 무슨 정렬? 이 오름차순 정렬되어 있어야 된다. 키값은 몽땅 다 오름차순 정렬되어 들어있어야 된다는 거 명심하시고요. 그 다음에 최소한 어떻게 돼요? 최소한. 예. 두 개 이상은 근노드에서 두 개 이상의 가지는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 두 개 이상. 이게 하나로 내려가려면 뭐라 장 만들 필요 없잖아. 그지? 예. 그래서 최소한 몇 개 이상? 두 개 이상 분해가 돼야 된다. 오케이? 그 다음에 절반 이상은 들어있어야 된다. 절반 이상은. 그러니까 하나의 노드에 키값이 몇 개 이상은 절반 이상은 채워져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오케이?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키값이 이렇게 두 개가 키값이 하나의 노드에 두 개씩 키값이 들어간다면 한 개는 채워야 된다는 얘기야. 최소한. 오케이? 세 개까지 들어간다면 어떻게 돼요? 두 개는 채워야 된다는 얘기야. 이게 세 개까지 키값을 집어넣는다면 두 개 이상의 키값은 채워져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하나는 안 채워도 되죠. 왜? 얘는 어떻게 돼? 키값이 늘어나면 자동적으로 분할을 하고, 그 다음에 키값이 줄어들면 어떻게 돼? 삭제가 되면 자동적으로 어떻게 돼? 합서된다. 축소가 돼서 합병이 일어난다는 얘기야. 그래서 자동 분할 합병이 가능한 방식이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B tree하고 B 플러스 트리하고 다른 점은 뭐냐면 B tree는 항상 중위 검색을 해야 돼. 어디서부터? 근노드에서부터 내려가면서 전부 검색해야 전부 데이터베이스에 접근이 가능한데 B 플러스 트리는 어떻게 돼요? 여기를 B 플러스 트리에서는 다시 보세요. B 플러스 트리에서는 이걸 색인 세트다 이렇게 부릅니다. 여기를 뭐라 부른다고? 색인 세트. 응? 여기를 순차 세트. 뭐 단노드를 이 단노드를 순차 세트다 이렇게 불러요. 순차 세트. 응? 순차 세트. 어디에서? B 플러스 트리에서. 무슨 트리에서? B 플러스 트리에서 얘기하는 거야. B 플러스 트리에서는 여기를 색인 세트다 이렇게 부르고, 순차 세트를 여기 맨 단노드를 순차 세트 이렇게 부른다는 얘기야. 그럼 B 플러스 트리에서는 여기서 데이터베이스를 가리키는 건 없어. 여기서는 데이터베이스를 가리키지 않습니다. 그죠? 뭐만? 단노드로 가는 뭐만? 경로만 가리키게 된단 말이야. 데이터베이스를 가리키는 건 어디에만 있는 거야? 이 단노드에만 있어요. 그러니까 여긴 A를 여기다, 여기 A 여기 집어넣고 여기 B를 여기다 집어넣은 거야. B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죠. 그래서 데이터베이스를 가리키는 건 여기서만 가리켜요. 이건 가리키지 않습니다. C는 여기 있고 D도 어떻게 돼? 여기 있는 거야. D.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죠. E 여기 있고 F 여기 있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해서 모든 키값이 어디에 다시 한번 나오는 거야. 단노드에 다시 한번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기 색인 세트에 있는 모든 키값은 어디에 또 있어? 단노드에 또 있단 말이야. B tree에서는 그런 게 아니야. B tree에서는 단노드에 다시 한번 나오지 않습니다. 색인값이. 그러니까 키값이 다 가려면 다 어디에서부터? 근노드부터 다 검색해야 되지만 뭐 B 플러스 트리에서는 뭐가? 키값이 어디에 다시 한번 나와? 단노드에 다시 한번 나오기 때문에 굳이 중위 검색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디? 이 단노드만 검색해도 된다는 얘기야. 그치? 그럼 모든 키값이 다 단노드에 존재하니까. 그래서 여기서만 뭐를 가리키는 거야? 여기서만 데이터베이스에 접근할 수 있는 뭐 접근 포인터를 여기만 갖고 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뭐를 색인 세트를 통해서 중위 검색을 해도 되지만 순차 세트를 통해서 순차 검색을 하더라도 모든 데이터베이스에 다 접근할 수 있다는 강점을 갖게 된다. 뭐는? B 플러스 트리는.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떻게 책 뭐 목차를 봤을 때 장에는 페이지 표시가 안 되어 있는 거 있죠? 저울과 장에는 어디에만? 소제목에만 페이지 표시가 되어 있는 것은 무슨 방식이야? B 플러스 트리 방식이다. 요 방식이 그렇다는 얘기야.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trie 방식은 여러분들 별거 아닙니다. trie 방식은 어떻게 돼? Radix 값을 이용하는 방식이야. Radix 값. 그래서 차수가 radix에 따라서 결정되지. 차수는. 즉 뭐냐면 여러분들 10진수다 이거야. 키값이 10진수면 뭐는? 차수는 10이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여기에 몇 개? 키값이 10가지가 되는 거죠. 여기 0, 1, 2 해서 어디까지? 9까지 해서 10가지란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는 어떻게 돼? 예, 0에 관한 거, 1에 관한 거, 2에 관한 거 해서 어떻게 돼요? 10가지가 되니까 가지가 몇 개 나오는 거야? 당연히 10개가 되죠. 그러니까 키값이 예를 들어서 128이다 그러면 이거는 3단계가 되겠죠? 여기서 2를 찾고 여기서 2를 찾는 거야. 2를. 여기서는 첫 번째에서는 2를 찾고 두 번째에서는 2를 찾고 세 번째에서는 여기 가서는 여기도 0에서부터 어디까지? 9까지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서는 8을 찾는 거죠. 그럼 요 위치에 가면 여기서 뭐를? 데이터베이스를 가리켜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게 키값이라면 키값이 직접적으로 어디에? 여기 나타나는 게 아니라 키값의 radix 값 있죠? 이렇게 잘라놓은 거. 이게 1은 첫 번째 레벨에서, 2는 두 번째 레벨에서, 8은 마지막 레벨에서 찾게 되죠. 이렇게 구성하는 것을 우리가 뭐라래? Trie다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야. Trie. 이건 키값이 실제 노드에 직접적으로 나타나는 게 아니라 radix만 표시해서 우리가 어떻게 돼? 추적하게끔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을 우리가 뭐라고 해? Trie다 이렇게 얘기한다. 별거 아니지. 예. 그 다음에 hashing. Hashing. 그러려니 하세요. 많이 안 나오니까. Hashing은 키값을 변환해서 그 변환된 위치에 원하는 정보를 저장하는 방식이란 말이야. 물론 이제 키값을 변환해서 저장하는 것은 이제 운영체제가 알아서 해줍니다. 그죠? 예. 예를 들어서 여기 레코드가 이렇게 있어요. A라는 레코드가 있고요. B라는 레코드가 있고요. 여기 C라는 레코드가 이렇게 있다고 가정합시다. 그죠? 예. 여기가 키값이야, 이게. 뭐 기본 키라고 합시다. 키값. 그럼 이런 키값을 뭐에 의해서? Hashing 함수에 의해서. 이게 hashing 함수입니다. Hashing 함수. Hashing 함수에 의해서 뭘로 변환시킨 다음에, 주소로 변환시킨 다음에 그 주소값 위치 갖다 저장하는 방식이다 말이야. 이렇게. 여기가 10번지고 여기가 20번지, 여기가 30번지, 여기가 40번지, 여기가 50번지 이렇게 돼 있으면 이게 하나의 버킷이죠. 예, 버킷. 이런 걸 뭐라고 한다고? 버킷이다 이렇게 불러요. 우선 여러분들 용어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된다. 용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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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런 걸 우리가 뭐라고 한다? 이런 걸? 이런 걸. 버킷이다 이렇게 불러요. 뭐라 불러요? 버킷. 그죠? 네. Hashing 함수는 뭐야? 키값을 뭘로? 주소값으로 변환해주는 어떤 수학식을 얘기하는 거고, hashing 함수는 뭘 얘기하는 거야? 레코드에서 어떤 키값을 주어지면 이 키값을 어떻게 돼요? 변환시켜서 주소값으로 변환시켜주는 뭐를? 수학식을 우리가 수식을 hashing 함수다 이렇게 얘기한다. Hashing 함수의 개념. Hashing 함수가 뭔지. 예.
버킷은 어떻게 돼? 레코드가 저장되는 공간이야. 그지? 레코드. 슬롯이 여러 개 모여서 이루어진단 말이야. 슬롯이라는 개념. 슬롯. 그죠? 슬롯. 네. 그러면 예를 들어서 A라는 레코드의 키값을 hashing 함수에 의해서 주소로 변환시켰더니 10번지가 나왔어. A라는 레코드를 어떻게 돼? hashing 함수에 의해서 주소값으로 변환시켰더니 10번지가 나왔단 말이야. 그러면 10번지에 가서 A라는 레코드를 여기다 저장하는 거야. 이걸 여기다가. 이 A라는 레코드를 어디다가 10번지에 저장하는 방식이란 말이야. 그러면 이렇게 하나의 레코드가 들어가는 공간이 있죠. 이렇게 하나의 레코드가 들어가는 공간을 우리가 뭐라 부른다는 얘기야? 슬롯이다 이렇게 부른단 말이야. 그럼 버킷 하나에 레코드가 하나가 저장되는 게 아니죠. 슬롯이 몇 개로 구성되는가 중요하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하나의 버킷 크기가 몇 개로 되어 있는가가 중요하다. 오케이? 여러분들 지하철은 의자가 몇 인용이야? 7인용이죠. 7사람이 앉는다는 얘기야. 그런 버킷이 어떻게 버킷 크기가 7이야, 7. 오케이? 좌석 버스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요? 좌석 버스는 뭐 2명씩 앉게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예, 2명씩 앉게. 그러니까 1인용도 있고 2인용도 있고 뭐 7인용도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꼭 한 사람씩 앉는다라고 생각하지 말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하나의 버킷에 하나의 레코드만 들어간다는 생각을 하지 말라는 얘기죠. 하나의 버킷에 지금 같은 경우 레코드를 몇 개까지? 2개까지 저장할 수 있다는 말이야. 오케이? 그러면 슬롯이 몇 개 있는 거야? 2개가 있다는 얘기지. 버킷 하나에. 지금 슬롯이 몇 개 있다? 2개 있다. 그러니까 버킷과 슬롯이라는 개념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된다. 그럼 B라는 레코드를 역시 hashing 함수에 의해서 B라는 레코드의 키값을 hashing 함수에 의해서 주소로 변환시켰더니 또 10번지가 나와서 10번지. 그럼 이미 10번지에 A라는 레코드가 저장되어 있으니까 B라는 레코드를 다시 여기에 저장하려면 어떻게 돼? A라는 레코드와 충돌이 생기죠. Collision이 발생한다. 충돌이라는 개념 정확하게 충돌. 충돌 정확하게 알고 있어라. Collision이다. 응? Collision이라는 개념. 즉 주소값이 같아서 벌어지는 현상을 우리가 뭐라고 불러? 충돌이다 이렇게 부른다는 얘기예요. Collision이다 이렇게 불러요. 오케이. 그렇다고 이 첫 번째 버킷에 B를 저장하지 못하는 건 아니야. 여기 B 저장할 수 있는 슬롯이 하나 있으니까 여기에 B라는 레코드 이렇게 저장이 됩니다. 어쨌든 A와 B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 주소값이 같아서 뭐가 발생했어? 충돌이 발생한다는 얘기야. 그러면 A와 B의 레코드 집합을 뭐라 부르냐면 synonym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동거자다 이렇게 부르죠. Synonym. 응? 별거 아니야. 그죠? 뭐라 부른다는 얘기야? 동거자. 같이 살고 있잖아. 같은 버킷에. 그래서 저 A란 레코드와 B란 레코드의 집합을 뭐라 불러? Synonym. 동거자다 이렇게 부른다는 얘기야. 별거 아니야.
여러분들이 얘와 얘를 여러 구분 못하는 사람이 가끔 있어. 시험 문제 많이 나오는데 이거. 예. 충돌이라는 것은 주소값이 같아서 벌어지는 현상이야. 동거자라는 것은 주소값이 같은 레코드의 집합입니다. 레코드의 집합들, 레코드가 같이 모여있는 집합을 우리가 뭐라래? synonym이다 이렇게 부르는 거야. 주소값이 같은 위치에 들어가 있으니까. 이해되시죠? 두 개 확실하게 구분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돼요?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C라는 레코드의 키값을 다시 hashing 함수에 의해서 주소로 변환시켰더니 또 10번지가 나왔습니다. 이러면 안 되는데 나왔다고 가정한다면 여기에 이제 더 이상 저장할 수 없잖아. C라는 레코드 버킷이 없으니까, 그지? 아, 저기 슬롯이 더 이상. 이때 이렇게 버킷에 넘쳐나는 현상을 우리가 뭐라고 하는 거야? 이걸 오버플로다 이렇게 부르는 거야. 뭐라 부른다고? 오버플로우. 그죠? 오버플로우. 그죠? 예. 이런 거를 오버플로우다 이렇게 불러요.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용어, 이거 충돌하고 synonym이 시험 문제에 많이 나오니까 이거는 확실하게 이해하시고, 그 다음에 버킷과 슬롯이라는 개념에 대해서도 좀 알아두셔야 돼요. hashing을 여러분들 하면서 확실하게 파악해야 될 일이야. 그 다음에 hashing 함수에는 어떤 방식이 있냐 이거야. hashing 함수. 즉, 키값을 뭘로 변환시키는 거야? 주소값으로 변환시키는 방식에는 뭐 뭐 있느냐 이거지. 제산법이 있고요. 제산법. 이것도 가끔 시험 문제에 나와요. 제산법. 나누기 방법이야. 나누기. 그러니까 키값을 임의의 소수로 나누어서 그 나머지를 가지고 뭐 home address, 즉 주소값으로 가지고 이용하는 방식이야. 그걸 우리가 제산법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주로 소수를 많이 이용하죠. 나머지를 많이 이용합니다. 그 다음에 뭐 접는 법, 폴딩법이라 그래. 폴딩법. 그지? 접는 법. 그래서 접어서, 그러니까 키값이 길 때 많이 이용하는 건데 1, 2, 3, 4, 5, 6, 7 뭐 이랬으면 여기 이렇게 뚝 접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접었으면 어떻게 돼? 두 개를 접어갖고 두 개를 더해. 더하거나 뭐 XOR하거나 뭐 별거 다 하지, 그지? 접어서 그 접어서 더한 값을 가지고 home address로 사용한 방법. 턱 접는 거 알지? 종이접기처럼. 예. 그런 걸 접는 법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그죠? 그 다음에 뭐 계수 분석법. 그죠? 계수 분석. 이런 것도 있어요. 계수 분석. 계수 분석법은 지금 이쪽으로 집중적으로 나오더라는 얘기야. 뭐가? 예. Hashing 함수에 의해서 어떻게 돼? 예, 자꾸 주소로 변환시켰더니 이쪽으로 집중적으로 나오다가 뭐 안 나오는 쪽 있죠? 이쪽으로 나올 수 있게끔 이렇게 분석하는 거죠. 예, 골고루 나올 수 있게끔 그런 계수 분석법이다 이렇게 얘기해. 그죠? 그 다음에 진법, 변환법, 그죠? 예.
진법을 어떻게 돼? 변환시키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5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거 10진수로 봤을 때는 15번째이지만 이 10진수로 봤을 때 15번째야. 이걸 12진수로 보면 어떻게 돼? 17번째가 되죠. 17번째. 물론 8진수로 보면 어떻게 돼? 13번째가 됩니다. 7진수로 보면 12번째가 되겠지. 이렇게 다른 진수로 보면 위치가 다른 위치가 돼요. 다른 위치가. 이런 것들은 좀 알아두셔야 되지. 아, 그렇구나. 뭐 제곱법도 있어요. 제곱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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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네. 제곱법. 이건 키값이 좀 짧게 많이 이용해. 짧을 때. 그래서 제곱하는 거죠. 키값이 있으면. 그래서 예를 들어서 5가 있다면 5를 제곱하면 뭐 25가 되잖아. 그지? 예, 25번으로 사용. 아니면 어떻게 돼? 키값이 좀 클 때는 뭐 185다 그러면 185를 제곱해서 뒤에서 뭐 두 자리를 선택한다든지 가운데서 두 자리를 선택한다든지 뭐 이런 방법을 이용하는 거죠. 예. 오케이. 그런 것들은 제곱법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죠? 예. 그 다음에 뭐 무작위법도 사용합니다. 무작위법. 근데 거의 사용하진 않지만, 왜? 그건 찾아가지 못하니까 거의 사용하진 않습니다. 어쨌든 어떻게 돼? 이런 방법들을 우리가 뭐라고 한다? 해싱 함수를 만드는 방식. 이런 방식들이 있다는 얘기야. 그냥 이게 접는 법. 예, 요건, 아, 요게 접는 법이구나. 이렇게 접어서 하는 방법이야. 오케이. 단독으로 꽤 못 씁니다. 그죠? 예. 이 진법 변환법을 이렇게 다른 말로 기수변환법이다. 이렇게도 얘기하니까 혹시 기수변환법이라고 나오더라도 기수변환법. 같은 얘기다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예, 기수변환법. 기수변환법 하면 진법 변환법이다. 그죠? 진법을 다른 진수로 보는 거죠. 예, 진수를. 숫자의 진수를 다른 진수로 보면 기수가 변하니까 예, 이런 것들. 오케이? 예, 그런 게 있다는 것 알았어요. 가끔 시험 문제 나와요. 그 다음에 여기 오버플로우 있죠? 오버플로우. 오버플로우가 난다고 저장을 안 하는 건 아니란 말이야. 오버플로우가 나더라도 저장을 해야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오버플로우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응? 오버플로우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C를 어떻게 돼? 해싱 함수에 의해서 변환시켰더니 10번지가 나왔어. 그러면 10번지 더 이상 저장할 수 없으니까 10번지는 저장 못 하잖아. 그렇다고 C를 어떻게 저장 안 해줄 수는 없다는 얘기야. 그러면 저런 C를 저장하기 위해서 어떤 방식을 사용하는지, 응? 크게 나눠서 여러분들 어떻게 돼? 물론 여러분들 주소로 본다면 뭐 폐쇄 주소 방식이냐, 오픈 주소 방식이냐, 그죠? 개방 주소냐, 그죠? 개방. 주소값을 개방하는 거냐, 폐쇄하는 거냐, 그죠? 예, 차이가 있죠. 개방하는 방식에는 이제 선형 방식이 가장 대표적이고요. 선형. 그 다음에 재해싱, 그죠? 재해싱.
폐쇄 방식에는 뭐 체인 방식이 있죠. 체인 방식. 왜 개방이냐 하면 이건 주소를 구해서 그 주소 위치에 갖다 저장하는 방식이라는 얘기야. 이거는 빈 공간을 찾는 방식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호텔에 갔다 이거야. 호텔에. 호텔에 갔어요? 그죠? 네, 호텔에. 앞에 호텔 딱 들어가서 카운터한테, 그죠? 카운터한테 빈 방 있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돼? 예, 205호실로 가세요. 이게 뭐야, 이게? 이게 개방 주소 방식이야. 205호실로 가세요. 그러면 205호실로 올라가는 거지. 그 개방 주소 방식이고, 폐쇄 주소 방식이 뭐냐면, 가서 방 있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돼? 카운터가 어떻게 멍청해갖고 어떻게 돼? 각 올라가고 방마다 다 열어보는 거야. 그래서 빈 방 있으면 여기 들어가서 이러는 거지. 이게 폐쇄 방식이다. 그지? 그럼 누가 좋겠어? 당연히 개방 방식이 좋단 말이야. 폐쇄 방식은 좀 나쁘고요. 근데 개방 방식 중에서 선형 방식은 뭐냐면, 오버플로우 이렇게 놨어. 그럼 바로 다음 위치를 다음 주소값을 오픈해 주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현재에다가 2를 더하든지, 지금 현재 주소값에다가 10을 더하든지 20을 더하든지 2차 방식을 더하든지 하여튼 이런 식으로 더해서 다음 주소를 오픈하는 방식이지. 다음을 오픈해 주는 방식이야. 그러니까 205호로 가세요 그랬더니 205호에 갔더니 사람이 있어요. 그럼 어떻게 돼? 어떻게 한다? 이 카운터에서 바로 다음 방 들어가세요 이런 거야. 206호로 들어가세요 이렇게 하는 게 바로 뭐라? 이게 선형 방식이다. 이런 걸 우리가 뭐라고 한다고? 선형 방식이다. 오케이? 예. 그 다음에 재생 방식은 다시 어떻게 해야 돼요? hashing 함수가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 hashing 함수를 여러 개 준비하는 거야. 그래놓고 이것이 뭐가 나면 오버플로우가 나면 두 번째 hashing 함수를 가지고 다시 hashing해서 다른 위치에 갖다 저장하는 방식을 우리가 재생 방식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 체인 방식은 뭐냐면 빈 공간을 찾는 거예요. 여기다가. 여기서 빈 공간을 찾아봤더니 50번지가 비었어요. 그럼 여기다 C를 저장하고 여기에 이제 연결해야 되잖아. 어디다가 C를 저장했는지 모르니까. 그래서 여기에다가 뭐를 50번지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찾아갈 수 있게끔 나중에 이렇게 하는 방식을 우리가 체인 방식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죠? 물론 뭐 시험 문제 나온 적은 없어요. 그냥 그러려니 하세요. 네. 시험 문제는 뭐 요거 hashing 함수에 대해서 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요거 synonym이나 충돌에 대한 개념 정확하게 아시고요. 그 다음에 버킷이나 슬롯의 개념 좀 알아두시면 됩니다. 이해되시죠?